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아멘. 금방 읽은 창세기 이 장 일 절로부터 삼 절은 하나님이 육 일 창조하고 제칠 일에 안식했다고 했습니다. 일곱째 날이죠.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하나님이 안식하셨어요. 즉 안식일을 말하죠. 성경에서 말하는, 말하는 안식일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사함 받는 날입니다. 레위기를 보겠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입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칠월 곧 그달 십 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로 정결케 하리니 너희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에게 큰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것은 속죄일을 말합니다. 일 년에 일 차의 속죄일. 그러면 이 칠월 십일을 말합니다. 삼십 절에 보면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로 정결케 하리니 거룩하게 하리니 너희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큰 안식일인즉 안식, 안식은 죄사함을 말합니다. 진정한 안식은 죄사함 받아야서 받아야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이 제칠 일을 안식일로 육 일 창조를 마치고 제칠 일에 안식했죠. 그 안식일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와서 복을 받는다. 그 복은 뭡니까? 거룩하게 죄사함 받는 날을 상징합니다. 안식일을, 안식일에 죄사함 받으려면 육 일 동안 주님과 빛 가운데서 동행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사함 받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다 죄사함을 받는 게 아닙니다. 어두움에 있는 하나님 백성들이 성경에서 나오는데 그들은 안식을 못 누린다. 또 마지막 안식에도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 육 일 동안 주님과 빛 가운데서 동행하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죄사함 받는다고 사도 요한은 증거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육 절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거니와. 칠 절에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여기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교회, 교회들에게, 성경은 다 교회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교회는 누구냐? 택하심을 입은 제자들, 즉 성도, 거룩한 제자, 구별된 제자, 택하심을 입은 제자, 그것을 성도라고 합니다. 예수, 사도 요한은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에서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하나님이 몸된 교회는 예수님과 영적으로 연합되고 서로 친구처럼 사귐이 있죠. 교통이 있죠. 그런데 어둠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하는 자라. 성경이 증거하는 거짓말하는 자들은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말합니다. 거짓 증인들은 하나님 앞에 가증하고 거짓 증인들은 하나님과 다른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영생에 못 들어가리라고 성경에서 증거합니다. 그래서 어둠 가운데 행한다면 하나님과 교통이 있다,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요. 진리를 행치 아니하는 자들은 예수님과 다른 길을 가고 있죠. 예수님 뭐 얘기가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나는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즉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고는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아버지께로 가신 천국으로 가는 그 길이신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고는, 즉 예수님이 제자가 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아버지가 천국에 있죠. 그래서 빛 가운데서 예수님과 동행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고 또 진리를 행치 아니하는 자들은 아버지께로 갈 수 없다. 천국에. 자, 칠 절입니다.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조건입니다. 예수님이 빛이죠. 하나님이 빛입니다. 예수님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우리는 예수님이 교회들, 제자들 말합니다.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빛 가운데 행하는 제자들이 예수님과 친구로서 사귐이 있죠. 열두 제자를 보고 내가 너희를 종이라 안 하고 친구라 해놓습니다. 친구들에게는 하나님이 모든 뜻을 가르쳐준다고 했죠. 그것이 사귐입니다. 예수님은 천국 비밀을 제자들에게만 가르쳐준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몸된 교회는 예수님을 따르는 빛 가운데서 동행하는 제자들입니다. 제자가 되지 않고는 예, 예, 거듭날 수도 없고 제자가 되지 않고는 천국 비밀을 듣지 못하죠. 천국 비밀을 듣지 못하면 믿을 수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도 제자들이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는 건 예수님께, 그리스도인 예수께 속한 사람, 누가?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예수님과 날마다 육 일 동안 예수님과 빛 가운데서 행하는 그런 하나님 제자 교회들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누구하고 예수님과 사귐이 있고 친구가 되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오늘날 교회들이 죄사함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습니다. 교회만 오면 구원받았고 구원받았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대속했다. 어제, 어제, 어제 죄도 오늘의 죄도 내일의 죄 영원히 죄를 사형받았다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성경은 예수님과 빛 가운데서 행해야만이 예수님과 친구가 되고 사귐이 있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저거는 예수님과 빛 가운데서 동행해야만이, 동행하는 제자들만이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한다. 죄사함 준다.
만약 어둠에 있다면 죄사함이 없다고 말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에게 발 씻어줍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열두 제자의 발을 씻어줍니다. 그 말은 예수님 그 발 세족식에서 거듭난 자들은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제자들이 거듭났죠. 성령 이름으로 예, 거듭난 자들이 누굽니까? 지상명령에서 알 수 있듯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이 너희는 열한 사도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제자가 되면, 제자가 될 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제자가 돼, 이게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제자가 돼야만이 아버지와 아들에게 속하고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거듭난다. 누가 거듭난다고? 제자가 돼야. 그래서 제자들은 성령이 증거하는 성령의 세례를 받고 거듭난 자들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죄, 앞으로의 모든 죄가 다 사함받는 게 아니라 빛 가운데서 동행하는 제자들만이 예수님과 사귐이 있고 모든 죄에서 예수님이 매일매일 발을 씻어준다. 거듭났을지라도 이 세상에 다니다 보면 발에 먼지가 묻습니다. 즉 죄를 범할 수 있다. 그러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제자들을 예수님은 매일매일 발을 씻어준다. 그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발을 씻어준 영적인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아무 사람이 발을 씻어주는 게 아니라 자기와 동행하는 열두 제자와 같은 빛 가운데서 행하는 제자들이 발을 씻어주죠. 만일 거듭난 제자라 할지라도 어둠이 있다면 예수님은 죄사함을 못 받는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죠. 이제 요한일서 일 장 육 절에도 만약 우리가 사귐이 있다 하고 제자들이 예수님과 사귐이 있죠. 그런데 어둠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한다. 그런 제자들은 거듭났을지라도 거짓말하는 자들은, 즉 진리를 행치 아니하는 자들은 죄사함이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 영적인 잠을 자는 자들 있죠. 그 영적인 잠을 자는 자들을 예수님은 죽은 자라고 말씀하면서 빨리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추리라. 여기서 보면 잠자는 자들이 나오죠. 이것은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거듭난 하나님의 아들들. 그런데 지금 영적인 잠을 자고 있다. 영적인 자고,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자들은 죽은 자들과 같다. 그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러면 어, 위에서 보면 팔 절부터 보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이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이 자녀들은 누굽니까? 성도, 택함을 입은 그리스도, 택함을 받은 자, 택함을 받은 제자들, 거룩 구별된 제자. 전에는 어둠이었는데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거듭났기 때문에 빛이죠. 영적인 산에 오른 제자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산에 나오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영적인 산에 오른 것이 제자들입니다. 그 제자들 보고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라. 영적인 산에 오른 제자들이 빛이지요. 빛의 아들들, 제자들입니다. 구 절에 보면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십일 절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열매 없는 어둠의 일이래. 열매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둠에 지금 참여하는 자다. 책망하라. 저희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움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나타나니 나타나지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에 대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잠자는 자라고 하면서 영이 죽은 자들과 똑같다. 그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깨어나라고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책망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잠을 자는 자들, 어둠 가운데 있다. 세례요한이 광야에서 유대의 이스라엘 족속에게 회개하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당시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 지도자들, 랍비들입니다. 교회 목사들을 가르치는 지도자, 칠십 인 장로들입니다. 랍비들입니다. 세례요한이 나타나서 그들에게 너희는 독사의 자식이라고 합니다. 왜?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없기 때문이다. 즉 빛의 열매가 없기 때문에 독사의 자식이라는 거죠. 잠자고 있다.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다. 그래서 회개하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열매 맺는 것이 회개에 합당한 하나님 자녀들, 택하심을 입은 하나님 자녀들이 회개입니다. 회개하지 않은 나무들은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아있네 찍어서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질 것이다. 이것이 성경입니다. 아무리 빛의 자녀들이라 할지라도 어둠에 다닌다. 예수님과 빛 가운데 동행하지 아니한다면 예수님으로부터 죄사함받을 수 없다는 것이 성경입니다. 열매가 없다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없다면 그 나무는 찍어서 꺼지지 않는 불, 꺼지지 않는 불은, 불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 지옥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증거하는 예수님이 그 안식에 들어가려면 제칠 일 안식에 들어갈, 안식일 속죄일에 들어가려면 육 일 동안 빛 가운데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제자들이야 예수, 그 아들 예수의 피로 죄사함받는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면 제칠 일 안식일이죠. 안식일은 하나님이 그날을 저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제칠 일 안식에 들어온 하나님 백성들에게 죄사함 주셔서 거룩하게 하죠. 죄사함 해야, 죄사함 받아야 거룩하죠. 그게 복입니다. 영생의 복을 말합니다. 이 땅에서는 하나님 함께하는 복이요, 내세는 영생의 복. 성경의 복은 뭐 이 땅에서 잘 되는 복이 아닙니다. 영적인 복, 이 땅에서는 하나님 함께하는 복이고 내세는 영생에 들어가는 복을 말합니다. 그것이 곧 시편 백삼십삼 편에서 말하는 헐몬의 산에서 어, 아론이 머리로부터 내려오는 그 복, 곧 영생이란 말입니다. 어디에서? 산에서. 이 산에서 영생을 맹했다. 그 산은 산은 성경에서 영적인 교회를 말합니다. 산에 오른 제자들 있지요. 소금이 됐잖아요. 그래서 제칠 일 안식에 들어가려면 육 일 동안 하나님이 창조에 들어가야 되고 육 일 동안 빛 가운데서 주님과 동행하는 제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제칠 일 안식에 들어가서 주님이 그 주님으로부터 죄사함 받고 영이 마음이 안식을 누릴 수 있다. 그러면 육 일 동안 주님과 빛 가운데서 동행하는, 동행하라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첫째 날부터 육 일의 창조가 있죠. 그 말은 하나님이 절기 육 일입니다. 첫째 날이 유월절, 둘째 날 무교절, 셋째 날 초실절, 넷째 날 오순절. 오순절의 기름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세례를 받은 자들이 사 일, 오 일, 육 일 나팔을 불죠. 그게 나팔절입니다. 이렇게 육 일에 도달한 온전한 믿음의 자녀들, 빛 가운데서 동행할 때 온전한 믿음이 되고 제육 일에 도달합니다. 그 육 일에 도달한 온전한 믿음의 자녀들이 제칠 안식에 들어갑니다. 이 창세기 일 장의 육 일과 제칠 일 안식일은 다시 말하면 이 하나님이 창조의 육 일, 육천 년의 역사를 말하기도 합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팔 절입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지금 사도 베드로가 무슨 말합니까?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사도 베드로는 창세기 일 장을 염두에 말하고 그 창세기의 육 일 창조가 육천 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 세상의 역사는 육천 년이라고 성경은 증거하지요. 그래서 제칠 일 안식일이죠. 제칠 일 곧 천년왕국을 말합니다. 천년왕국 천년이요. 그래서 이 세상의 역사는 칠천 년을 말합니다. 육천 년의 이 세상의 역사와 예수님 재림한 후에 안식에 들어간 예수님과 빛 가운데서 동행하는 제자들, 온전한 믿음이 자녀들이 천년왕국에서 첫째 부활해서 그리스도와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그게 천년왕국이죠. 천년왕국에는 마귀가 결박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안식을 누리는 죄사함이 복을 받는 그 제칠 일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육천 년 동안의 역사를 통하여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자녀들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 창조가 육 일의 창조입니다. 한 사람이 구원을 받으려면 육 일에 도달해야 됩니다. 첫째 날 유월절이요. 둘째 날 무교절. 무교절 지난 자들이 초실절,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고 영이 거듭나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 게 제삼 일. 그때부터 광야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절기를 지킬 수 있고 희생을 드리는 제삼 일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 중에서 하나님이 그 마음에 씨를 뿌려서 거기에서 좋은 밭을 택합니다. 좋은 밭을 택해서 하나님이 기름 부음, 오순절 성령, 늦은 비라고 하죠. 성령이 충만함을 부어서 그들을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 즉 예수님의 증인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그래서 오순절 기름을 받은 그들이 곧 증인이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오순절 성령의 세례를 받은 제자들이야말로 하나님이 몸된 교회고 하나님이 증인이다. 그렇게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제자들, 에클레시아, 구별된 제자들, 성도, 그들은 기름을 받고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증인이고, 즉 나팔 붑니다. 나팔은 구약에서는 제사장들이죠. 신약에서는 오순절 성령을 받은 제자들입니다. 그들이 오순절 성령이 기름 부음 받고 제사일, 오일, 육일에 나팔 불면서 제육일에 온전한 믿음에 도달한다고 말씀하죠. 그 온전한 믿음에 도달한 육 일의 창조에 임한 제자들이 제칠 일 안식 천년왕국에 들어갑니다. 그 천년왕국이고 첫째 부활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첫째 부활하는 자들이 누굴까요? 계시록 이십 장 사 절부터 육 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 말씀을 인하여 못 배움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임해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 하니. 오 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복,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안식에 들어간다고 말이죠. 둘째 사망, 지옥을 말하죠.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이 증인들, 오순절이 임한 하나님 종들이 제사일, 오일, 육일 빛 가운데서 예수님과 동행할 때 제육일 온전한 믿음이 자녀로 성장해서 그들은 죽도록 충성했죠. 여기 보면 예수 증거와 하나님 말씀을 인하여 목뱀을 받은 자, 순교자들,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 표를 받지도 아니하는 자들, 마귀를 이기는 자들, 교회 안에서 이기는 자들이 영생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죠. 즉 이기는 자들, 온전한 믿음에 도달한 자들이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를 더불어 왕노릇하는, 즉 육 일 동안 빛 가운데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제자들이 제칠 일 안식에 들어간다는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육 일에 도달한 육 일이 뭘까요? 창세기 일 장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절기들을 말합니다. 유월절, 둘째 날은 무교절, 셋째 날은 초실절, 넷째 날 오순절. 오순절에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사 일, 오 일, 육 일 온전히 주님과 빛 가운데 동행할 때 육 일에 온전한 믿음이 자녀들이 되고 제칠 일 안식에 들어갑니다. 그것이 성경이 증거하는 제육 일 하나님과 빛 가운데 동행한 육 일 동안 그런 자들 제칠 일에 하나님 앞에 와서 복받고 그 복이 뭡니까? 죄사함 받아서 거룩하게 되고 완전히 안식을 누리는 것. 그렇기 때문에 죄사함 없이는 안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하는 안식일은 성경에 말하는 나팔절 후에 속죄일을 말합니다. 음, 이 땅에서는 육 일 동안 매주 육 일 동안 주님과 빛 가운데 동행하는 제자들이 제칠 일에 주님 앞에 와서 복받는, 즉 죄사함 받는 그것을 상징하고, 마지막 이 역사가 끝날 때, 육천 년의 역사가 끝날 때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자들은 육 일 창조에 도달한 온전한 믿음의 자녀들, 빛 가운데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제자들이 첫째 부활해서 천년왕국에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는 온전한 안식을 누리는 그 천년왕국의 안식일을 상징합니다. 제가 금방 성경을 통해서 제칠 일 속죄를 말했죠. 그 속죄일은 육천 년의 역사가 끝나고 또 제칠 일 천년왕국을 상징합니다. 제가 이제 성경을 통해서 제칠 일 속죄를 증거했죠. 제가 증거한 것이 성경이 맞는지 참고해 보시고 맞다면 여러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누르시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혼 구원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